오케이.
그래서
소리 좀 줄여야겠다. 와, 섹스.
아, epilepsy.
<laughs>
우린 헬다이버다.
빰빰빰빰.
내가 봤을 때 버라이어티 컨텐츠야 내가 볼 때. 각오 한마디와 함께 띄워주세요.
I'm gay.
<laughs>
웃을 시간 없어, 웃을 시간 없어. 사사가
Sweet liberty. 아, sweet liberty my leg.
저 개웃겨.
우리 벌써 필름 절반 썼어 시간.
이거 뛰어다녀야 돼.
2시간 찍으면
우와.
씨발.
<laughs> 아, 이분은 뭐지? 레이저 있음.
이거 다음은 죽어. 컨텐츠를 위해 희생할래?
내려가는 길 있다.
이치하로드.
오늘 다 죽여있나봐.
아, 돌아가야겠다.
오케이. 어, 사람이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이상한 거 있어.
보고 그냥 갔어. 어디가?
여기 그냥 도망가는데?
기어 올라갔어.
어, 뭐야. 우리 다른 두 사람 어디 갔어?
다른 사람들 어디 갔죠 근데?
뭐야, 카메라맨 어디 갔어, 우리?
카메라맨 어디 갔죠?
나 죽었어.
아, 죽었다고요? 어디 있지?
내 카메라가 파란색 빛 내면서 떨어져 있을 거거든. 찾아줘. 그리고 너네 산소 게이지 다 떨어지면 죽으니까 그 전에 나가.
안 보이는데?
우리 어디로 나가야 돼? 어, 달팽이다.
옆에.
달팽이맨이다.
그거 있는 데 있어. 그거 있는데 내 카메라 있어. 주소 좀.
<laughs> 역시 좆됐다. 잠깐만, 어떡하지? 미안해. 나도 뭐가 없어. 도망가야 돼. 카메라 어딨지?
어떤데?
아, 내가 죽었어, 내가 죽었어.
오케이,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안녕. 안녕하세요.
미안해. 아! 사프님 어디 갔지? 카메라 저기 있다. 큰일 났다. 아, 길이 일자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니, 카메라 일자 통로인데 이거 어떻게 주워요? 다 쫓아오는데? 뭐 기능에 나왔을지도. 나가자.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산소가. 왜 산소?
이건 족밥이야.
까비.
나는 괴물 먼저 찾아보죠.
어디로 가야 하오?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 괴물 있다. 뒤에.
뒤에 달팽이.
내 벽이랑 야싸하고. <laughs> 이거 집단 양교다.
카메라 던졌다.
디스크?
착석 착석.
낙석.
달팽이에 쌓이면 죽을까요? 그러나 그것은 틀렸습니다.
뭐야, 진코 죽었어?
지코는 저희와 이제 함께 갈 수 없게 되었어요.
뭐야, 뭘 살 수 있지?
플래시 정도는 사는 게 좋을 듯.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어, 쉣, 드론이다.
너 기다려.
와, 아마존 사랑해요. 제프 베조스.
그래서 구려.
많이 부림.
똥 맷이야.
<laughs>
야, 배터리.
나는 커서 페미니스트를 지지하는 사람이 될 거야.
예. 우리 카메라 여기 있어. 카메라 찾았어. 다른 카메라인가 봐요. 이거 안 켜짐.
아.
그리고 어디 갔죠, 사람들? 아, 저기 있다.
가자! 뭐야 이거?
어, 사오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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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안녕.
어, 잘 가. 카메라는 먹고 가. 야, 진코 힘내.
<laughs>
<laughs> 야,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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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바이바이 니코. 다음에 나랑
<laughs>
바이바이 니코.
안녕.
뭐야, 저 죽은 거 아니야, 진짜?
죽었네요. 갑시다. 잇따라 갑시다.
어디로 나가?
이쪽이다, 이쪽이다.
우리 산소가 별로 없어.
뭐야.
저기 토맨이야.
어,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아! 올라가! 도망쳐!
올라가.
미친 전기톱맨이 우리 <laughs> 따먹으러 온다! 어서 도망쳐! 엔더님 죽었나봐. 없어졌어.
엔더 살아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더 다이조부.
다리 저는데 이거.
저는 하나의 중국을 지지해요.
<laughs>
우리 한 명이 산소가 없으면 서로 키스해줘야 될까?
착석, 착석. 한마디와 함께 띄워주세요.
I'm gay.
갑시다.
Oh, soft man. Oh, shit. Oh.
<laughs> 전에 실시. 잠이나 자야겠다. 약간 당신 뭐했어?
아, 아무도 안 했어.
어? 방이 좀 바뀌었네?
따라따라따.
따라다라다라.
따라따따라.
Drink, bartender.
따라따라.
아, 그래!
따라따라.
살려줘!
아, 축하합니다.
예병알.
빵빠레. 빵빠레. 빵빠레.
안돼, 죽고 싶지 않아.
어딨어?
아, 의식이 흐려진다. 아.
어딨어? <laughs> 아니, 돈이 빵빠레 하고 있어.
지랄.
갑시다. 가자! 집으로 가자!
몇 개나 산 거야, 이 미친놈들.
아니, 파트급은 의무야.
이건 필수야.